한참 우리 아로니아를 따는 작업을 우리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여기가 경사가 많이 졌거든요. 산이잖아요. 예, 산이라서 일교차가 크고 또 그래서 당도가 높은 저희 곡성 아로니아 아니겠습니까? 곡성에서 제일 큰 아로니아 농장. 아, 여기 보시면은, 자, 보세요. 아, 아로니아 탱글탱글하게, 탱글탱글하게 엄청 잘 익었죠. 알이 굵습니다, 이렇게. 아, 올해 또 작황이 되게 좋네요. 아, 요 얼마나 이 단지, 원래 이 아로니아가 떫거든요. 이 탄닌 성분 때문에 떫은데 그 탄닌 성분도 몸에 굉장히 좋은 건데, 그러나 저희 곡성 아로니아는 당도가 높기 때문에 <laughs> 이 떫은 맛을 좀 보완해 줍니다. 그래서 먹으면 단맛과 떫은 맛이 동시에 나서, 아, 이거 맛 괜찮다 이렇게 느껴지거든요. 한번 먹어볼까요? 자, 한번 먹어보시죠. 아, 이거 다 뜯어 드셨네. 아, 안 떫습니까?
너무 맛있습니다.
안 떫습니까? 맛있습니까? 이야, 진짜. 아, 너무 맛있는가 보네요. 이렇게 열매를 이렇게 막 뜯어 먹으면 많이 떫을 텐데 어떻습니까? 맛이?
아, 약간 떫다는 느낌이 있는데, 당도가 높아서 포도 먹는데 떫은 느낌.
네. 네. 아, 그렇군요. 아, 정말 저희 곡성 아로니아.
네.
제가 뭐 다른 아로니아 저도 먹어봤지만 저희 곡성 아로니아만치 좋은 아로니아는 제가 만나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어쨌든 너무너무 좋습니다. 아, 여러분, 우리 곡성 아로니아 먹고 여러분 건강을 챙기시죠.
챙기세요.
아, 챙기세요.
<laughs>
챙기세요.
자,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십시다. 안녕.